자, 수아백신 예습 20제 1-1 3강 최소 공배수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이란 문제입니다. 자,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요, 지수가 같거나 큰 수를 구하고 그다음 모든 소인수를 포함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앞에 있는 수의 2, 3, 5와 뒤에 있는 수의 2, 3, 5, 7의 모든 소인수를 같이 적어야겠죠. 2, 3, 5, 7을 모두 적으시고요. 그 다음 지수가 같거나 큰 수를 적으셔야 됩니다. 따라서 2의 제곱, 3의 제곱, 세제곱이네요. 그다음 5의 제곱 곱하기 7. 이것이 이 수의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보기 중에선 4번에 있어요. 자, 2번 세수 28, 84, 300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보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기에 나온 것이 모두 소인수 분해한 것 중에서 찾는 거예요. 따라서 28, 84, 300도 소인수 분해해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거를 모두 찾으시면 됩니다. 자, 먼저 28부터 소인수 분해해 주시면 2의 제곱 곱하기 7이죠. 다음 84입니다. 2의 제곱 3의 3 곱하기 7입니다. 그 다음에 300. 300을 소인수 분해해주면 2의 제곱 3 곱하기 5의 제곱이 되죠. 자, 이 중에서 소인수가 모두 다 들어가야 되니까 2, 3, 5, 7 들어가고요. 지수가 같거나 큰 수를 적어야 되죠. 2의 제곱, 3은 1입니다. 그다음 5의 제곱, 7이 되죠. 2의 제곱, 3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이 됩니다. 정답은 4번에 있습니다. 3번 어느 역에서 고속열차가 45분, 보통 열차는 20분, 전철은 10분마다 출발한다고 합니다. 오전 7시에 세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였을 때 다음번에도 동시에 출발한 시각을 구하는 문제죠. 자, 동시에 출발하였을 때 다음번에 동시에 출발한 시각을 구해라. 자, 이런 문제 유형은 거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고속열차 45분, 보통 열차 20분, 전철 10분, 즉 45분, 20분, 10분 이 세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5로 나누면 되겠죠? 최소 공배수면 세 수 중에서 두 가지 수로만 나누어도 나눌 수 있다고 했어요. 자, 더 이상 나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 5, 2, 9, 2 이 네 수를 모두 곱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모두 구하면 180이 나오겠죠. 자, 여기서 단위가 45분, 20분, 10분이었기 때문에 180분으로 바꿉니다. 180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3시간이 되겠죠. 자, 기차가 처음에 출발한 시각이 오전 7시라고 했어요. 따라서 오전 7시에서 3시간 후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전 10시가 되겠어요. 자, 4번 칠판에 판서된 내용을 보고 A, B가 나눈 대화 중에서 옳지 않은 것 찾는 거예요. 자, 잘 살펴보시면 가는 54, 30, 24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 것 같죠. 나는 6, 80, 6, 60, 84의 최소 공배수를 구한 거예요. 자, 1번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A는 가에서 54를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다. 자, 54만 따로 소인수 분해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54가 2로 나누어서 27, 3 나누어서 9가 나왔잖아요. 그럼 9를 한 번 더 나누게 되겠습니다. 그럼 3으로 나눌 수 있죠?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다. 맞게 돼요. 2번 가에서 세수의 최대 공약수가 2 곱하기 3이다. 자, 최대 공약수는 세 수가 모두 다 나눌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따라서 2하고 3까지만 최대 공약수가 되죠. 9, 5, 4는 나눌 수가 없어요. 따라서 2 곱하기 3까지 최대 공약수 맞고요. 그 다음 3번 가에서 세수의 최소 공배수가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곱하기 5다 라고 나와 있었어요. 자, 그럼 2, 3, 9, 5, 4. 이 세 수를 다섯 수를 모두 곱한 게 최소 공배수인데요. 여기서 4는 2의 제곱이 되고 9는 3의 제곱이 되는 셈이잖아요. 따라서 2의 제곱과 2를 해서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3과 3의 제곱을 합해서 3의 세제곱이죠. 마지막 남은 소수가 5가 됩니다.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5가 된다. 맞아요. 4번 나에서 세수의 최대 공약수가 3 곱하기 2 곱하기 2다 라고 되어 있어. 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2로 나누었죠. 3, 30, 42 맞았고요. 3으로 1, 10, 14까지 맞았습니다. 자, 2로 나누었어요. 1, 5, 7. 5, 7까지 맞지만 1은 나눌 수 없는데 내려왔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부터는 최소 공배수에 해당이 되고요. 최대 공약수는 2 곱하기 3까지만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4번이 옳지 않은 게 되겠죠. 정답은 4번이고요. 5번도 마저 보시면 최소 공배수가 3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7이다. 2, 3, 2, 5, 7. 여기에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 5번 보기는 맞습니다.
자, 5번 세수 8분의 1, 12분의 1, 18분의 1의 어느 것을 곱하여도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수를 찾아라 라는 문제죠. 자, 분수예요. 단위 분수예요. 이것을 자연수로 바꾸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분모 8, 12, 18 이 세 수를 약분해야지만 자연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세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는 문제가 되겠죠. 8과 12와 18의 최소 공배수 구하겠습니다. 자, 먼저 2로 시작하고요. 자, 4, 6, 9가 나왔죠. 다시 한 번 더 2로. 자, 2, 3, 9가 나왔을 때는 2는 나눌 수 없습니다. 3으로 가 나눠졌어요. 더 이상 나눌 수가 없게 되었죠. 따라서 2, 2, 3, 2, 3. 2의 세제곱과 3의 제곱이 나옵니다. 따라서 최소 공배수가 72가 됩니다. 72를 곱해야지만 이 세 분수가 모두 자연수가 되겠죠. 자, 6번 자연수 A가 14A, B는 21A, C는 28A죠. 이 세 수의 최대 공약수가 35일 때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A가 모든 문제에 A, A, A가 들어가 있고요. 최대 공약수가 35라고 했죠. 자, 그럼 일단 14A, 21A, 28A를 적고요. 세 수가 모두 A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4, 21, 28이 들어가죠. 자, 그 다음 14, 21, 28이 들어가니까 이것을 셋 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 최대 공약수가 35라고 하였잖아요. 세 수를 모두 나눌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니까 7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까지 최대 공약수가 35라는 거 나왔잖아요. A와 7의 곱, 즉 7A가 35라는 뜻이 되겠죠. A 값은 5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5를 여기다가 도로 대입을 해줍니다. 5를 넣어주시고요. 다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어서 마저 나누겠습니다. 2, 1, 3, 2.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아까 5에다가 7, 그 다음에 2, 3, 2가 되죠. 2의 제곱 곱하기 3이 나와요. 이 네 수의 곱이 모두 얼마가 나오냐면 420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최소 공배수는 420이 되겠어요. 자, 7번 두 자연수 A와 120의 최대 공약수가 24이고 최소 공배수가 360일 때 자연수 A 값을 찾는 문제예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은 뭐와 같다고 했어요? 네, 두 수의 곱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최대 공약수가 24죠. 최소 공배수가 360이에요. 두 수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A와 120이 되겠죠. 이때 A 값을 물어봤으니까 A는 120분의 24 곱하기 360이 되겠어요. 자, 120과 360은 약분됩니다. 3으로. 따라서 24와 3의 곱을 구하면 되는 거죠. 정답은 72가 됩니다. 자, 8번 문제도 48과 A의 최대 공약수가 12, 최소 공배수가 144일 때 A값 구하라. 아까 7번 문제와 유사한 문제죠. 자, 그럼 바로 설명 들어가기 전에 아까처럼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48과 A의 최대 공약수가 12고 최소 공배수가 144이다. 자, 최대와 최소의 곱은 두 수의 곱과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A 값을 따라서 구하게 되면 48분의 12 곱하기 144가 되는 셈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약분이 가능하죠. 12와 48 약분해주면 4가 되고 4와 144 약분해주면 36이 나옵니다. 따라서 A는 36이 되겠습니다. 자, 9번 세수 18, 30, 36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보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 소인수 분해로 이루어져 있어요. 따라서 세 수도 모두 소인수 분해를 하고 나서 거기서 찾는 게 편하겠어요. 자, 18부터 해주면 18은 2의 제곱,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30입니다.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고 36은 2의 제곱, 3의 제곱이 되죠. 자, 이 중에서 최대 공약수는 소인수가 공통되는 거 2와 3만 들어가고 그 중에서 지수가 작은 걸 찾아야 되잖아요. 2, 2, 3. 2 곱하기 3이 되는 거고 최소 공배수는 소인수가 모두 다 들어가죠. 2 곱하기 3 곱하기 5 모두 들어가고 지수가 큰 걸 찾으셔야 되죠. 2의 제곱, 3의 제곱 이렇게요. 그 다음 5 들어갑니다. 2의 제곱, 3의 제곱 5가 되죠. 자, 보기 중에서 정답은 2번에 있어요. 자, 10번 문제, 문장제 문제죠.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8, 10, 15cm인 직육면체를 쌓아서 정육면체 만들려고 한다. 자, 이 문제는 먼저 그림을 그려서 하는 게 이해가 빠르거든요. 먼저 직육면체가 있어요. 이렇게 작은 직육면체 8, 10, 15라고 합시다. 이 직육면체를 차곡차곡 쌓아서 커다란 정육면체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정육면체를 만들었을 때 여기 이 직육면체가 이 정육면체에 몇 개가 필요한가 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작은 직육면체가 커다란 정육면체로 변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길이가 커지겠죠. 8, 10, 15에 뭘 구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면 돼요. 8, 10, 15니까 2로 시작하죠. 4, 5, 15예요. 그럼 여기서 다시 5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4 내려오고요. 3이 됩니다. 4, 1, 3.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세 수를 모두 곱하면 되죠. 2 곱하기 5 곱하기 4. 그럼 모두 얼마가 됩니까? 10과 10이 120이 나와요. 요 한 변의 길이가 각각 120이라는 얘기가 되잖아요. 자, 이 문제는 두 가지 유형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가 몇 센치인가 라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처럼 몇 개 필요한가 라는 경우도 나옵니다. 이 경우는 개수를 물어본 거잖아요. 따라서 각각 120 안에 8이 몇 개 들어가는지, 10이 몇 개 들어가는지, 15가 몇 개 들어가는지를 찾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떻게 구합니까? 120 나누기 8을 하면 되겠죠. 자, 120 안에 8이 몇 개 들어가냐면 15개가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120 안에 10이 12개가 들어가죠. 또 마지막 120 안에 15개, 15를 넣으면 모두 8개, 8층 높이의 정육면체가 쌓입니다. 요 세 개를 모두 곱하면 1440개가 나와요. 따라서 필요한 직육면체가 모두 1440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1번 두 수 40과 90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이에요. 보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소인수분해가 안 돼 있죠. 자, 나눗셈식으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0과 90의 소인수분해 2로 시작하면 20 되고 45가 되겠죠. 20과 45 바로 5로 넘어갈게요. 4, 9, 9, 2, 5, 4, 9. 요 네 수의 곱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2 곱하기 4 곱하기 9 얼마가 나오죠? 맞습니다. 360 나오죠. 자, 이 문제는 비교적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12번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가 각각 9와 10인 직사각형 모양 타일을 붙여서 한 변 길이가 70 이상 80 미만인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할 때 타일 개수를 물어본 거예요. 아까 우리 10번 문제 푼 거 기억나시죠? 직육면체 쌓아서 정육면체 만든 거 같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직사각형 한 변 길이가 가로가 9고 세로가 12입니다. 얘를 차곡차곡 쌓아서 커다란 정사각형을 만들 거예요. 정사각형 한 변 길이가 70 이상이라고 나왔어요. 80 미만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12와 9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돼요. 자, 12와 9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되면 잠깐만 볼게요. 12와 9 먼저 3으로 가능하죠.
따라서 3 곱하기 3 곱하기 4를 하면 되니까 36이 나오잖아요. 근데 아까 조건이 뭐였어요? 70 이상 80 미만이었잖아요. 따라서 36의 배수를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중에 해당되는 게 72가 나와요. 즉, 요 하나 길이가 72가 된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뭐였어요? 타일 개수를 물어보는 질문이었습니다. 따라서 가로 길이 72 나누기 9를 해서 8개, 세로 길이 72 나누기 12에서 6개가 나오죠. 따라서 둘을 곱하게 되면 모두 48개의 타일 개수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48개 4번이죠. 13번 세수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문제예요. 최소 공배수입니다. 자, 2, 3, 5, 2, 3, 2, 5. 그럼 최소 공배수에는 모든 소인수를 다 적어야 되잖아요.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수를 큰 걸 적어야죠. 2의 4제곱, 그 다음에 3의 제곱, 그 다음에 5는 여기와 여기를 보아도 5는 요거 하나만 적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구하면 되는 게 아니라 보기를 보시면 이 수를 모두 다시 곱으로 바꾸었어요. 따라서 얘를 모두 곱하게 되면 720이 나오게 되죠. 따라서 정답은 724번입니다. 자, 14번 20, 28, 70 세수의 공배수 중에서 500 이하 자연수의 개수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공배수를 먼저 구해야 되잖아요. 공배수는 뭘 구하는 거죠? 최소 공배수의 배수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뭘 구해야 돼요? 그렇죠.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야겠죠. 20, 28, 70. 이 셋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되니까 2로 시작하면 돼요. 2, 14, 35. 자, 10, 14, 35니까 다시 2로 또 시작할 수 있어요. 35는 그대로 내려오고. 자, 여기부터 뭐로 나눌까요? 네, 5로 나눠야겠죠. 5, 7 내려오고 7. 다시 여기서 또 7로 가능해요. 자, 다 나누었을 때 최소 공배수니까 2, 2, 5, 7. 이 네 수의 곱을 구하면 되죠. 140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질문이 뭐였어요? 500 이하 자연수의 개수 구하는 거죠. 따라서 140의 배수 중에서 500 이하 들어가는 개수를 찾는 거잖아요. 140, 280, 420. 즉 모두 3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142, 420, 3개. 15번 버스터미널에서 포항행 버스 15분, 경주행 버스 25분 간격으로 출발한다. 10시에 동시에 출발하였을 때 동시, 다음번 또 동시 출발한 시각은 몇 시인가? 자, 이거 아까 유형의 문제 나왔었습니다. 최소 공배수 구하는 문제라고 했었잖아요. 15분, 25분. 즉 15와 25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잖아요. 5가 들어가겠죠?
따라서 5 곱하기 3 곱하기 5를 해주면 되니까 75가 나오고, 자, 75분이었어요. 얘를 시간으로 바꿉니다. 1시간하고 15분 후라는 뜻이 되죠. 자, 오전 몇 시에 출발했어요? 네, 오전 10시에 출발했어요. 그래서 오전 10시부터 1시간 15분 후가 되니까 몇 시가 돼요? 오전 11시 15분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전 11시 15분. 번 세 자연수 30, 45, 75 소인수 분해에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각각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30, 45, 75죠. 30부터 먼저 소인수 분해합니다. 2 곱하기 3 곱하기 5, 45죠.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고 75는요. 3 곱하기 5의 제곱이 됩니다. 자, 먼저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할게요. 2, 3, 5, 3, 5, 3, 5. 즉 3하고 5가 이 세 수의 공통된 소인수가 되죠. 3 곱하기 5가 되고 지수가 작은 걸 적으니까 이대로 3 곱하기 5 해주면 되고요. 자, 최소 공배수입니다. 다 적어야죠? 2 곱하기 3 곱하기 5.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지수가 큰 거. 자, 3의 제곱, 5의 제곱. 따라서 세 수의 곱을 구하면 450이 나오게 되겠어요. 17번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2의 5제곱, 3의 제곱, 5의 4제곱일 때 A, B, C를 구해서 자, A와 B의 합에서 C를 빼라는 말이에요. 자, 우리 최소 공배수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지수가 큰 걸 찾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2, 3, 5, 2, 3, 5 둘 다 소인수 똑같습니다. 2, 3, 5. 자, 지수 둘 중에서 큰 걸 찾는데 여기 보시면 5제곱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A가 5제곱이 되는 셈이잖아요. 그 다음에 3의 B제곱과 3인데 3의 제곱이 나왔네요. 따라서 B가 제곱이 되는 수죠. 그 다음에 5의 4제곱인데요. 세제곱인데 C제곱이라고 되어 있어. 자, 이게 4제곱이 되니까 얘가 C가 되고 얘가 B가 되죠. 5는 그럼 뭐가 돼? A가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A와 B와 C 합을 구하니까 5 더하기 2 마이너스 4 해주면 되죠. 정답은 따라서 3이 되겠습니다. 18번 톱니수가 각각 21개, 24개인 톱니가 있다고 했어요. A가 21개, B가 24개예요. 한 번 맞물리고 다시 처음으로 맞물리는 것은 B가 몇 바퀴 된 후인가? 이 문제는요. 아까 나왔던 버스 출발한 문제 있었죠? 뭐 포항 15분, 경주서 25분. 처음에 동시에 출발하고 그 다음 또 동시에 출발하는 게 몇 시 후인가 라는 문제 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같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A, B 21과 24에 먼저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주시고 3으로 나누면 되겠다. 그럼 3 곱하기 7 곱하기 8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7, 8은 더 이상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얘를 모두 곱하게 되면 168이 나오거든요. 이 168은 톱니수를 말하는 거예요. 회전수가 아니라 톱니수. 자, 톱니수인데요. 지금 문제가 뭐였어요? B가 몇 바퀴 돈 후인가 라고 했습니다. 168에서 B의 톱니수 24를 나눠주면 되죠. 따라서 7이 나오게 되죠. 7바퀴 돈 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계속 문장제 문제 나오고 있습니다. 19번. 일정한 규칙에 따라 깜빡이는 전구가 있다고 했어요. A는 4초, B는 7초마다 깜빡이는데 5분 동안 동시에 깜빡인 횟수가 몇 번인가? 자, 이 문제도 눈치채셨죠? 맞아요. 4와 7의 최소 공배수 구하시면 됩니다. 자, 4와 7의 최소 공배수는 서로 소기 때문에 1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28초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예요? 5분이라는 거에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자, 5분을 뭘로 바꿔야 됩니까? 초로 바꿔야 되죠. 5 곱하기 60을 해야 되니까 몇 초가 되냐면 300초가 되거든요. 즉 300초 안에 28초가 몇 번 깜빡이느냐? 10번 깜빡이고 20초가 남더라. 10번 깜빡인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정답은 1번. 자, 마지막 20번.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45, 60, 90인 직육면체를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 만들려고 한다. 직육면체는 몇 개 필요한지 구하라 했어. 아까 이거 10번 문제와 같은 유형이죠. 기억나시죠? 직육면체 쌓아서 정육면체 만든 거. 네, 맞아요. 그럼 아까 구한 방법대로 구하시면 될 것 같죠? 자, 45와 60과 90. 이 셋에 뭘 구한다고요? 맞아요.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45, 60, 90이잖아요. 우리 최소 공배수는 셋 중에서 두 개만 나누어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2로 먼저 들어갈게요. 40 못 나누죠. 그대로 내려옵니다. 30, 45. 자, 다시 여기 뭐로 출발할까요? 3으로 출발하면 되겠네요. 15, 10, 또 15가 나오고요. 3으로 한 번 더 가능하겠죠. 5, 15. 자, 여기서 뭐가 들어갈까요? 네, 5가 들어가겠습니다. 5로 나눠볼까요? 자, 여기까지 다 됐어요. 그러면 2, 3, 3, 5, 2. 이 다섯 개의 수를 모두 곱하면 180이 나오게 되죠. 자, 180은 뭐라고요? 네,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에요. 개수가 아니죠. 여기도 몇 개가 필요한가 라고 나온 거잖아요. 따라서 180 안에 가로 길이 45가 몇 개 필요한지, 180 안에 45는 4개 필요해요. 그 다음에 세로 길이도 180 나누기 60을 하면은 3개 필요하고, 높이죠. 180 나누기 90을 하면 2, 2층으로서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요 세 수의 곱을 모두 구하면 24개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답이 나옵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 자, 여기까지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